자, 봉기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베스킨라빈 삼십일입니다. 자, 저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자, 다음 선희님입니다. 선희님 차례. 아니요, 소년치치님. 네, 순서는 여기 파란색으로 닉네임 제가 어, 여기 순서 나와 있죠? 여기 이 순서대로 갑니다. 자, 선희님 사, 오까지 해주셨습니다. 사, 오. 다음 천재이루님입니다. 자, 파란색 불 들어오는 분이 파란색으로 바뀌면, 자기 닉네임이 파란색으로 바뀌면 자기 차례예요. 사, 오. 자, 천재이루님. 자, 잠수죠. 자, 다음 철구님. 사, 오까지 됐습니다. 지금 육 하셨습니다. 동산님, 동산파이브님 차례입니다. 자, 간빠레님 검색해보세요. 써리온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검색하고. 자, 한번 보면 압니다. 어떻게 하는지. 네, 삼십 일, 삼십 일 걸리시는 분이 걸리는 겁니다. 자, 우리 동사님 칠 하셨습니다. 칠. 자, 길 잃은 아지님 차례입니다. 천재유루님 이제 대답해 주셨네. 자, 천재유루님 이번 판은 살짝 빠져 계세요. 길 잃은 아지님 차례입니다. 팔, 구, 십까지 했습니다. 대단해요님 차례입니다. 대단해요님 차례. 십일, 십이, 십삼까지 해주셨어요. 자, 간빠레님. 간빠레님 차례입니다. 간빠레님. 조영태님 아직 아니에요. 네, 간빠레님 십사, 십오 해주셨고요. 다음 광자공주님 차례입니다. 광자공주님 차례. 광자공주님 십오까지고요. 아, 십육, 십칠 해주셨어요. 자, 꼬꼬이오님, 꼬끼오님. 자, 차례입니다. 지금 십칠까지 나왔고요. 네, 꼬끼오님 십, 십팔, 십구, 이십까지 해주셨어요. 자, 다음 쿠님. 쿠님 차례입니다. 쿠님 차례. 쿠님 차례예요. 쿠님 잠수인가요? 쿠님 잠수인가요? 자, 이십까지 지금 했는데요. 자, 쿠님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쿠님 패스. 자, 다음 센트럴님. 센트럴님 이십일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이십일부터.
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우띠님. 네, 우띠님 차례입니다. 우띠님 차례. 이십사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우띠님, 셋, 둘, 하나. 아, 네, 이십사, 이십오까지 해주셨고요. 자, 다음 소년치치님 차례입니다. 소년치치님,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해주셨어요. 다음 기생오레, 오레비님. 기생오레비님. 자, 과연, 과연, 기생오레비님이, 아, 이십구, 삼십까지 불러주셨어요. 아, 이십구만 해도 됐을 텐데, 삼십까지 부르셔서 집에서 시청님이 벌칙을 받게 됐습니다. 네, 집에서 시청님. 아, 너가 귀여워가, 너가 귀여워님 바로 밑에 있는데, 이분이 여자 캐릭이거든요? 이분이 여자, 여자 사진을 볼 수 있었는데, 아까비. <laughs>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죠? 자, 집에서 시청님. 자, 집에서 시청님은, 자, 이제 제 카톡 아이디 보이시죠? 제 카톡 아이디. 자, 제 카톡 아이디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제 카톡 아이디 여기 있죠? 자, 여기로 엽사 아니면 겸사. 네, 엽기적인 사진 아니면 귀엽게 찍은 사진. 정말 손발이 오그라들 정도로 진짜 뭐 하나 집, 옆에 있는 거 집어 던지고 싶을 정도로 귀엽게 찍은 사진이나 엽기 사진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